안녕하세요. 난사랑요리입니다. 요즘 장마 기간에 요 양배추 물김치 한번 담아 보세요. 양배추 물김치를 누구나 시원하게 드실 수 있도록 오늘은 좀 담아 보겠습니다. 양배추 2kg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먼저 양배추는 먹기 좋게 나박나박 나박김치 모양 그런 식으로 썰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4등분 내서 여기 씨 이렇게 하면 제거되죠. 요것을 가운데 건 빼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냥 썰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붙은 거는 이렇게 조금 띄워주면서 또 절이면은 띄워주지만은 이렇게 해서 한 두 번만 헹궈주세요. 이따가 물에 안 헹구고 바로 그냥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양배추는 깨끗합니다. 그래서 많이 안 씻어도 됩니다. 이렇게 두 번만 한번 가볍게 헹궈서 절여주겠습니다. 요거 이제 가볍게 씻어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소금을 간을 해주겠습니다. 먼저 요 소금을 2컵을 여기 생수 500ml에 넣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유수가 대신 요거 알룰로스를 분말을 사용하겠습니다. 요거 단 거 설탕 요런 거 다 대용하는 겁니다. 요 당뇨 환자들 요런 사람들 다 좋아하죠. 요거 이렇게 해서 섞어서 여기다 절여줍니다. 그러면은 더 아삭아삭하니 맛있고, 우리 당뇨 환자들, 저도 당뇨가 있어서 이렇게 사용합니다. 이걸로 이렇게 이제 육수를, 국물 맛을 냅니다. 그리고 이따 이 육수도 국물도 그냥 안 버리고 그냥 이거 그냥 사용할 겁니다. 요 양배추에서 단맛이 나온 거 그냥 사용합니다. 여기다가. 그래서 이렇게 한 30분 절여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이도 2개 정도만 넣어서 오이는 빨리 드셔야 됩니다. 오이는 그냥 놔두면 망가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열십잔에서 그냥 이렇게 씨를 퍼내주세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짧게 자르지 말고 얘는 그냥 이렇게 한 3등분만 내주세요. 그렇게 해서 옆에다 같이 절여줍니다. 이제 소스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사과, 홍고추, 양파, 무 한 토막, 마늘 이렇게 먼저 여기에 믹서기에 넣고 갈아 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좀 썰어 주셔야겠죠? 그래서 무는 잘 갈기 위해서 그냥 빨리 갈기 위해서 그래서 넣어주시고, 마늘 한 10개 큰 거 이렇게 주시고, 그리고 생강청입니다. 그냥 이렇게 한 수저와 밥 2스푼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갈아서 요거를 즙을 짜주겠습니다. 자, 요거 그냥 한 스푼만 넣어주겠습니다. 간을 위해서. 그리고 밥을 넣기 때문에 물을 반 컵만 넣어서 이제 마지막 갈아주겠습니다. 요거 이제 야채랑 다 갈아서 걸러놨습니다. 여기에 조금 허여니까 고춧가루를 3스푼만 섞어서 함께 걸러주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빛깔도 있어야지 너무 또 허여면 맛이 없어 보이니까 이렇게 하고, 생수를 해서 육수는 한 2.5리터 정도 요것만 해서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간은 아까 한 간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부어보고 거기에 싱거우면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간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30분 하고 40분 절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은 것도 다 떨어지고 오이도 이렇게 소돌소돌하게 절었습니다. 요것을 지금 간을 아삭아삭하네 약간 단짭조름한 맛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 별거 없습니다. 소스 만들어 놓은 거 그냥 육수만 그냥 부어줍니다.
이렇게 퍼주시고, 이거 양파와 대파, 홍고추 요거 썰어 놓은 거 그냥 이렇게 넣어서 잘박잘박하니 그냥 이렇게 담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새는 하루만 밖에 놔두면 아주 딱 맞게 익어요. 그러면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맛있는 양배추 물김치 잘박잘박하니 조금 물이 부족한 것 같네. 그러면 생수 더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총 생수가 2.5리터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잘박잘박하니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육수가 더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 맛있는, 그리고 간을 보시고 나는 조금 더 돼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 간을 더 하시고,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담아보세요. 감사합니다.